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한 주간의 시황을 정리하는 오프더마켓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투자전략팀의 황산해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업분석팀 전채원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채원 씨 잘 쉬고 오셨나요?
아, 너무 푹 쉬고 왔죠.
아, 그러니까 미국장이 아주 쌩쌩 돌아가는 동안에 저희는 장기간의 연휴를 <laughs> 즐기고 돌아왔습니다.
너무 달더라고요.
네, 약간 좀 얼굴이 타신 것 같기도 하고요.
저 집에만 있긴 했는데 <laughs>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아, 그렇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쉬는 바람에 시황도 두 장밖에 없죠. <laughs> 오늘은 두 장밖에 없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주말 동안에 봤던 그런 미국 시장의 뉴스 플로우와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이틀 뿐이지만은 저희가 또 알차게 썼잖아요.
맞습니다. 이번 주는 두 장 있습니다.
준비도 해왔고.
맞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한번 좀 훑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연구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이번 시황 자료가 두 장밖에 없어서 이번에는 이제 하루씩 보는 것보다 합쳐서 이제 연휴 전과 후가 어땠는지를 좀 비교하면서 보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이게 엄청 어렵거든요, 사실.
음,
이게 시황이라는 게 매일매일 저희가 자고 일어나면 수익률을 보고 하잖아요. 근데 은근히 일주일 단위 또는 월 단위, 분기, 반기 단위, 연 단위 이렇게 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왜냐면은 그 시기의 주가 흐름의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솔직히 어떤 게 우위에 있고 어떤 게 좀 뭐랄까 좀 여력이 있고 하는 거를 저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알, 알 수가 없을 뿐더러 판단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채원 씨가 한번 <laughs> 해보는 것보다 <laughs> 네, 저희가 그래서 저도 이게 생각을 해본 게 어, 지금 상황이 사실 뭐 트럼프 관세도 많이 이렇게 어, 왔다 갔다 한 상황이고 그리고 뭐 최근에 또 빅테크 랠리도 있었고 하니까는 과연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라고 보기 위해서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 월 단위로 봐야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혹시 제일 최근 시황을 켜볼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제일 최근 오월 지난주 금요일 시황인데.
이 아닐 겁니다.
아, 최근?
이, 이거, 네, 이거잖아요.
아, 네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면은, 이 그림을 보시면은 여기에 그 주간 수익률은 상승을 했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월간 수익률도 상승을 했죠.
상승했습니다. 네.
근데 와이티디, 그러니까 연초 대비 수익률은 하락을 했어요.
어, 많이 하락을 했네요. 네.
그리고 옆에 국채 수익률을 보시면은 어, 국채 수익률은 와이티디로 보면은 하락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금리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연초 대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단기간에, 그러니까 주 단위로 관세가 왔다 갔다 하고 뭐 트럼프가 뭔 얘기를 하고 실적 발표가 나오고 하는 거 상관없이 큰 흐름으로 보면 우리는 지금 금리 인하 기조가 있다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금리가 떨어졌잖아요.
음, 네.
사이에 금리 인하도 있었, 있었고 그 현 시점은 금리 인하 기조에 들어왔지만은 주식시장이 하락을 했죠.
그러네.
이게 왜 하락을 했을까 생각을 잘 해보면은 아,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구나, 또는 관세에 대한 노이즈가 작용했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조금 더 막 사실 오늘 내일 다르게 트럼프가 뭔 얘기를 할 건데 큰 흐름으로 봐서 우리가 어디 위치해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는 가끔씩은 우리가 또 이렇게 연휴를 맞은 김에 가끔씩은 좀 더 장기 시계열로 시장을 바라볼 필요도 있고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움직였는지도 좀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러면 한번 채원 씨 한번 왜 월 단위로는 올랐을까요? 한 달 수익률. 우리가 지금이랑 한 달 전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어떤 게 바뀌었을까?
월 단위, 네. 실적 발표 시즌이 시작되는 거 아닐까요?
어, 맞습니다.
네.
그리고 한 달 전이라 하면은 우리가 사월 초죠.
네.
그 트럼프 관세가 극도, 관세에 대한 우려가 극도로 높았던 시기이고, 그치만 주가는 많이 빠져있는 상태였죠.
음, 올랐을 때, 네. 네네.
그때 이후로부터 관세에 대한 노이즈가 그, 그, 그러니까 제일 최고점을 찍고 완화가 되는 시점이었고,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좀 시장에 대한 뭐 실적이나 아니면 펀더멘탈에 대한 부각이 좀, 어, 이루어지면서 좀 반등이 나오지 않았나 라고 계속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반면에 주 단위로 보자, 보자면은 월 대비해서는 좀 상승폭이 어떻게 되나요?
음,
월 대비해서는
상승폭이 좀 덜 하죠?
네, 그렇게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또 다시 어, 관세 우려가 부각이 되고 있나?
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런 식으로다가 좀 보면은 더 큰 흐름과 그러니까 시장이 왔다가 변동성이 심할 때는 이 변동성을 타고 가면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더 중심을 지키고 자신만의 그런 투자 아이디어를 생각을 하게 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 있어야 되는지 알기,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의 접근을 한번 우리가 시황 <laughs> 할 얘기가 좀 덜한 시기니까 <laughs> 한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 그렇게 봐야 된다.
아.
네.
아, 정말 근데 좋은 포인트인 것 같은 게, 이제 저도 맨날 시황 자료를 보니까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이걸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에 대해 좀 고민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주 단위, 월 단위, 이제 연 단위로 보면은 좀 더 나무보다 숲을 보는 그런 투자 시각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사실 은근히 일 년 단위로 봐, 봐서 증시가 떨어지고 하락한 이유를 찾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리고 저희도 사실 어떤 게 메인 원인이다라고 단정 짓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근데 이걸 알, 알게 되면은 다음에 대한 전망도 이어나갈 수 있, 더 용이하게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봐보자.
음. 음.
<laughs>
좋은 시황 보는 방법을 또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아까 오월 이일이랑 오월 칠일 이렇게 같이 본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한 주를 봤을 때 제가 좀 주목하면 좋을 만한 포인트가 저는 관세랑 빅테크 실적 발표랑 바이오주의 흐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중심으로 좀 오늘 질문을 드릴까 하는데, 이제 먼저 관세 부분을 좀 들어보면은 저는 이전과 대비해서 좀 미중 이제 관세 갈등의 스탠스가 좀 완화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지난주에도 중국이 이제 미 대상 반도체 여덟 종에 대해서 뭐 백이십오 퍼센트 관세 인하하는 거를 철회하겠다라는 발표도 하기도 했고, 아, 네, 네, 맞습니다.
관세 부과하는 거를. 네.
부과하는 거를 철회하겠다라는 말씀, 아니, 그 입장을 발표하기도 했고, 그리고 어제 여기를 보니까 이제 미중 관세 협상 논의가 있을 것이다라고 발표를 했던데, 또 이렇게 미중 이제 관세 협상으로 가는 기조에서 좀 어떤 포인트를 집중적으로 보면 좋을까요?
관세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계속 계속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은 관세 협상은 이루어지겠지만은 이미 부과된 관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편 관세 십 퍼센트 이 부분을 많이 무시를 하고 있-, 사람들이 까먹고 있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 지금 중국이랑 관세 협상을 한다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바로 오늘 이제 오전이죠.
음,
미국과 중국이 이제 이번 주 후반에 스위스에서 협상 테이블에 앉겠다라고 이제 거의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이제 자리를 가지게 되는데, 가져, 가진다 하-, 할지라도 지금 백 퍼센트대를 넘나드는 그런 관세에서 협상을 하면은 뭐 절반쯤?
네. 여기.
아, 또는 뭐 사분의 일 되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고 이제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언론에서.
음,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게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초 대비해서 또는 작년 대비해서 좋은 환경일까?
음,
라는 생각을 해볼 수밖에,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되면은 협상이 된다 하더라도 물가에 대한 우려, 경기 소비에 대한 우려, 이런 부분도 남아, 남아 있는 거고, 교역량 또는 뭐 미국에 대한 이런 압도적인, 어, 자유경제 중심축으로서의 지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의심은 그대로 남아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이것은 협상이 될지라도 진행 중인 거고, 그리고 또 뭐 지금 미국과 중국이 관세 협상을 하고, 또는 뭐 인도, 지금 일본, 한국도 협상을 하고 있잖아요. 어, 베센트 장관이 여기에 대한 결과도 이제 이번 주나 이 주 내로 이제 얘기를 할 거라고 했었었는데, 글쎄요. 그렇다 할지라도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관세에 대한 여파는 아직 계속 오고 있고, 또 우리가 이 부분 외에도 지금 예를 들면은 중국에 대한 그 소액 면세 품목에 대한 면세도 지금 다시 또 철폐를 하면서 뭐 테무나 쉬인 같은 중국의 저가 상품이 들어오는 가격들이 급등을 했거든요, 미국 내에서.
음, 음,
그래서 뭐, 뭐 최근에 블룸버그 기사를 보니까 우리가 많이 쓰는 상품, 것들 있잖아요. 화장, 어, 휴지나 또는 뭐 필수, 필수 소비재 같은 부분들이 가격이 급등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 이거 여기에 제일 취약한 계층이 누구일까?
음,
그쵸, 그죠.
서민층?
서민들에 대한 피해 또는 뭐 내부적인 물가에 대한 급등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직도 진행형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관세에 대한 이런 변동성에 대한 좀 불확실성은 좀 줄겠지만은 그래도 관세의 피해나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상수로 좀 볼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관세 협상을 한다는 게 좋아지는 것보다 이제 엄청 안 좋았던 거에서 덜 안 좋아진다라고 좀 보면 되는 건가요?
<clears throat> 그렇죠. 그리고 또 피해는 아직까지도 이제 시작이다, 피해는. 그렇기 때문에 피해 강도도 다시 또 우리가 또 주목해 볼 필요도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이랑 중국이랑 이제 협상을 하잖아요.
음,
그래서 미국은 베센트 장관이랑 그리어 무역 대표부가 나오고, 중국은 이제 부총리가 나오는데, 시진핑 주석은 러시아에 있어요, 지금. 네, 러시아에 이제 구 일에 어, 러시아의 그 군, 그 제 전승절을 이제 기념하러 거기 참석을 하기로 어, 했는데, 여기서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음, 전성절? 네네.
채원 씨는 만약에 시진핑이 러시아에 가서 전승절 행사에 참석을 했다라는 소식을 딱 들으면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음, 협상을 해야 되는데 러시아에 가 있다는 건 좀,
그러니까 얘들끼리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자기들끼리의 그런 팀을 만들고 팀워크를 다지는 자리인가 싶잖아요.
네, 네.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중국이 왜 거기 있을까? <laughs> 생각해보면은, 왜냐면 그 전까지만 해도 중국은 이유와 접촉을 하고 일본, 한국, 뭐 동남아 국가들과 접촉을 시도했어요.
음, 음,
접촉을 시도했지만 지금은 러시아에 있죠. 하지만 근데 러시아는 이유와는 적이고 일본과도 사이가 좋지 않고, 우리나라도 만약에 중국이 러시아 편을 들면은 미국과의 그런 무역, 그런 외교적인 문제를 고민을 해야 하잖아요.
네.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러시아에 가 있다는 소리는 미국의 우방국들과 협상이 잘 안 됐다는 소리예요. 네. 그러니까 중국 입장도 이제는 어?
아,
협상이 잘 안 되네? 하고 어, 약간 좀 어, 다른 활로를 찾아봐야겠는데 하고 주- 러시아를 간 건데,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이 지금 미국과 중국이 협상 테이블에 다- 앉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여기에 대한 결과가 시진핑과 러시아의 대화에 달릴 수도 있다 이게 잘 되지 않는다면 이제 중국은 미국한테 꼬리를 낼 수도 있는 거고, 또는 뭐 서로 서로 이제, 왜냐면 그동안 중국은 미국과 협상이 그렇게까지 적극적이지 않았거든요.
음, 어,
왜냐면 뭐 시진핑도 그때는 동남아를 돌고 있었고, 어, 좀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미국 너네가 할- 그렇게 무역 협상을 해, 우리도 해 하면서 이제 했던 것 같은데 좀 잘 풀리지 않았던 것 같고, 이제 러시아로 이제 가면서 또 그것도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은 미국이랑 러시아가 결집을 하게 되면 또 중국은 소외되잖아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중국은 그것도 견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도 우리가 좀 고려를 해서 보면은 지금 이제 이런 판도 자체가 과거에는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중국이 판을 좀 흔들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은 또 다른 또 형세로 진입을 하는 게 아닌가.
음, 음, 음.
네.
그러면 중국이랑 러시아랑 이제 미국 간의 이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더 봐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 딱 <clears throat> 그 뭐라 하나요? 세 명에서 서로 짝사랑하고 하는 삼각관계, 예, 삼각관계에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삼각관계. 네네네네.
그래서 흔히 막 지금 나온 용어들이 그 역 닉슨이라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그 닉슨 대통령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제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중국과 손을 잡았단 말이에요.
음,
지금 역 리버스 닉슨이면은 반대가 되는 상황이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언론에 많이 퍼져 있더라고요.
음, 음,
중국도 이거에 대한 경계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서 미국과 러시아의 그런 뭐랄까 어, 친, 과하게 친해지는 걸 이제 막으려고 가는 거고.
음,
그래서 서로 서로 지금 이제 엄청난 외교적인 그런 전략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서 다음 주, 이번 주죠. 이번 주 후반부터 다음 주 초반까지가 또 다른 <laughs> 그런 외교적인 이벤트들과 불확실성이 산재해 있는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오긴 합니다, 지금.
음. 아, 역시 쉽지 않은 거네요.
그죠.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대표가 스위스에 있고, 시진핑과 러시아가 한 자리에 있고, 그리고 지금 트럼프는 중동에 가요, 다음 주에.
아, 맞네요.
네. 그 지금 <laughs> 다들 어딘가를 가서 얘기를 나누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많은 이벤트가 나오고 뉴스가 나올지 이런 걸 좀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음, 어, 뉴스를 좀 열심히 더 봐야 되겠네요.
네, 지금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또 이제 그 매크로적인 그런 정치적인 이슈 외에도 또 빅테크나 이러한 실발, 실적 발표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빅테크들 실적을 좀 봤을 때 잘 나왔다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했거든요. 실적도 좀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고, 가이던스도 뭐 나름 견조했고 괜찮 확대되는 양상을 보인 기업들이 좀 몇 군데 있었고, 또 자본적 지출도 대규모로 또 이제 했었, 했, 한 증거들이 좀 보였는데 주가가 상승 랠리를 최근에 멈췄더라고요. 그리고 팔란티어도 이제 견조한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엄청나게 급락을 하고, 그래서 왜 이렇게 상승 랠리가 이어지지 않는 건지도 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그 공교롭게도 시기가 묘하게 겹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지금 불확실성이 또 시작이 되잖아요.
음,
잠시 동안의 실적 장세에서 다시 또 매크로 장세로 전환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채원 씨는 이제 기업 분석 팀이시고 저는 전략팀이기 때문에 서로 이제 주식을 보는 관점이 많이 다르잖아요.
맞습니다. 음,
top-down으로, 그러니까 저는 top-down으로 보고 채원 씨는 좀 더 bottom-up 관점으로 많이 보시게 되는데, 그동안의 실적 발표 기간 동안에는 bottom-up 요인들이 많이 강세였다면은 지금 다시 이제 그런 랠리 이후에 매크로적인 요인들, 그러니까 뭐 경기에 대한 부분들이나 아니면 산업에 대한 입지, 전, 산업 전반에 대한 입지 변화 같은 부분들이 좀 증시에 대한 압박을 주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결국에는 미국 전체에 대한 value를 좀 정당화를 해야, 다시 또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결국에는 또 이제 구도가 잡혀야겠죠.
음,
에프오엠씨도 내일, 당장 내일 있고, 그다음에 협상들이 또 진행이 되고, 또 이제 구도가 잡히면은 이제 오월 이십팔일인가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있잖아요.
네네.
엔비디아 실발 때 또 다시 또 실적 그런 에이아이나 기업 실적 중심의 <clears throat> 그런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그 매크로 장세와 실적 장세의 그런 교차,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어, 인지를 하고 있으면은 전략을 세울 때 그걸 참고해서 세울 수 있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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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원래 bottom-up을 좀 중점적으로 봤다가 이 오프 더 마켓 그 방송을 통해서 좀 연구원님의 view를 좀 많이 듣고 이제 top-down으로도 좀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어우, 뭐, <laughs> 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였는데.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시기 때 약간 조금 전략을 알, 좀 말씀드리자면은, 어, 결국에는 지금 지수, 지수 자체가 갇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박스권에. 그러면 이제 섹터 내에서 돌거든요. 그러니까 고평가돼 있던 높은 value의 섹터나 기업들은 좀 내려가고, 반면에 좀 저평가돼 있던 그런 기업들은 그래도 순환이 돌면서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팔란티어도 좀 그런 맥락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지금 팔란티어 실적 발이 일반 기업으로 놓고 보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좋은 부분들이지만은 지금 피이알이 <laughs> 이삼백 배, 뭐 사백 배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이런 value를 좀 정당화하기는 환경 자체가 쉽지 않은 환경이라서 네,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하시면 좋지 않을까.
많이 높긴 하죠. 음,
또 이제 이후에 엔비디아 중심의 또 실적 장세가 나온다면은 또 이제 랠리를 이어갈 수도 있죠.
음,
하지만 지금은 이제 매크로 이벤트가 더 많다라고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실적 발표로 인한 이제 그 랠리를 기대하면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역시 빅테크 중심의 투자를 즐겨하시는 채원 씨군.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빅테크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번에 또 바이오에 눈이 저는 또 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번 주에 바이오 일라이릴리가 실적 발표를 하고 엄청나게 급락을 했잖아요. 어닝 쇼크가 나면서.
네.
근데 그 이후에 바이오 주 단에서 좀 되게 여러 이슈가 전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에프디에이 그 백신 그 뭐, 뭐죠? 그 담당자 프라사드 교드, 교수가 임명되는 것도 그렇고, 이제 뭐 이 주 후에 의약품 관세, 품목별 관세 부과하는 걸 예고하기도 했고, 뭐 이렇게 되게 다양한 이벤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주가가 엄청나게 급락을 했더라고요.
네, 그 에프디, 네. 그 맞습니다. 이게 사실 어, 아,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빅테크랑 에이아이 부분과 좀 대척점에 있는 섹터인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보면은.
음,
그러니까 둘 다 나름의 성장주, 근데 또 나름의 좀 고부가치 사업을 영위하는 그런 섹터인데 지금 헬스케어는 좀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고 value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내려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섹터 전체의 value가 피이알 기준으로 한 열여섯 배인가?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아이티 부분이 스물다섯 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격차가 많이 벌어지는 상, 상황이고, 어, 잘 없더라고요, 이런, 겨-, 이런 경우가.
음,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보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들을 좀 bottom fishing의 기회로 볼 수도 있지만은 하, 좀 기업별 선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헬스케어 섹터 전, 전반에 안 좋은 부진한 센티는 어, 좀 매, 일종의 매수 기회일 수도 있으나 어, 지금 이렇게까지 미국 정부가 헬스케어 또는 이제 우리 저희 그 저번 주에는 유나이티드 헬스도 전반적인 그런 규제에 대한 구조를 바꾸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별 기업 단에서 어떤 기업이 수혜를 받고 어떤 기업이 좀, 어, 좀 피해를 받는지를 좀 잘 골라서 투자를 한다면은 또 기회가 있는 영역이지 않을까.
음. 네, 맞습니다. 엄청,
그러니까 value 부담이 있는, 있는 영역들은 기회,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음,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낮은 value 영역들은 또 기회라고 볼 수도 있죠.
음,
그래서 좀 기회의 영역인 것 같고, 어, 또 이제 뭐 굳이 저는 개인적으로 뭐 모더나나 화이자를 되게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피비알이 영 점 팔 배인가 그래요.
아, 그래요? 음.
코스피랑 비슷하죠. <laughs> 근데 영 점 팔 배인데 현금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시총보다. 근데 물론 이제 지금 당장의 사업 모멘텀이 좀 많이 안 좋고 하지만은 어찌 보면은 바이오 기업이니까 이 많은 현금을 이용해서 엠앤에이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또는 화이자도 현금이 많거든요. 엠앤에이, 뭐 기업 인수, 기업 인수를 통한 새로운 파이프라인 확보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주가가 낮으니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역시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 또 기회의 요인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너무 올라가 있으면 또 조정을 받는 기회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조정을 받는 기회, 기회는 아- <laughs> 아, 또 이제 또 줄 다시 또 이제 매수할 수 있으니까.
조정을 받는 <laughs> 타임? 타임? 그쵸, 그쵸, 그쵸.
어, 맞습니다.
<laughs> 조정을 받는 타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이번 이제 방송은 두 개 연휴로 인해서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게 됐는데 또 다음 주에 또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가 또 있을까요?
네, 다음 주는 이제 바쁩니다, 일정이.
음.
어, 일단 당장 내일 에프오엠씨도 봐야 되고요. 어, 이제 여기서 이제 파월 의장에 대한 파월 의장 연설에서 과연 지금 물가에 대한 압박이 얼마나 되는가 이런 부분도 봐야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말씀드렸다시피 관세는 상수지만은 연준의 스탠스는 변수예요.
음. 그쵸.
네, 그러니까 연준의 스탠스는 언제든 바뀔 수 있고 이 바뀌는 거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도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음.
관세에 대한 피해는 어차피 있는 거잖아요.
그쵸.
뭐 강도는 달라지겠지만은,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중요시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고, 또 이후에 이제 주 후반 금, 토, 일 해가지고 미국과 중국과의 협상 얘기도 나올 거고, 러시아도 <laughs> 봐야 되고, 러시아에서 시진핑이 어떻게 하는지도 봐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지금 트럼프가 중동을 가서, 제가 저번 주 시황인가요?
음.
이번 주 시황인가? 이번 주에 썼었구나. 아, 그러니까 저번 주에 그 오월 이일 날에 그 이제 오월 중순에 카타르, 사우디, 유에이이에 대한 중동 순회가 예정되어 있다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이런 국가들을 순회를 하면서 마침 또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큰 거가 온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바로 오늘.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어 근데 이게 무역과 무관하다고 하더라고요.
두려운데요. 음.
무역과 무관한 큰 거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중동에 간다.
어. 어.
그럼 에너지 관련이나 아니면 에이아이 투자 관련이지 않을까?
음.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뭐 예를 들면은 뭐 엘엔지나 뭐 그런 좀 증산에 대한 내용들에 대한 협상이, 협상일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같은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이제 중동에서부터 끌어오는 그러한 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물론 이제 그거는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 감을 못 잡겠어가지고 사실. 그래서 이것도 또 중요한 이슈고요.
음.
그러다 보면은 또 그 삼월 십이일 날 미국 씨피아이가 나옵니다.
아.
네. 씨피아이까지 보고 오면은 또 다음 주 방송할 것 같은데, 그래서 다음 주 방송도 참 소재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약간 방송 소재가 정말 끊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그런 일정들을 주시하면서 매크로 일정이 참 불확실하고도 힘든 상황인데, 그럴, 그럴 때는 또다시 또 각자만의 비중 조절을 또 하면서 기회를 노려볼 수 있는 시기를 가져보시기를 네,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네, 방금 이제 많은 이벤트가 있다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러한 소재들을 또 다음 주에 저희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본격 시황 토크쇼 오프 더 마켓이었습니다.
마켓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